야! 뭐야? 야, 얘 왜, 아니, 이 새끼 왜 뒤 보는 거야, 도대체? 아니, 뒤에 안 보셨잖아요, 원래! 얘 한국인인가? 나대기. 한국인 아닌데? 아니, 너 왜 뒤 보고, 나, 왜 그래, 너 뒤 안 보잖아! 아, 나 진짜. 아니, 애들 왜 뒤를 보는 거지, 갑자기? 뒤도 존나 안 보는 애들이? 아, 모르겠다! 아! <laughs> 난 모르겠어요. 난 몰라. 난 몰라. 아, 뭐라도 되겠지. 일단 해봐. 응? 원래 뭐라도 될 거냐고 하는 거야. 으아! 싸대기. 아야. 아야! 들어와. 이 나무, 이 나무는 뭐냐 도대체? 거기로 안 갑니다. 수고하세요. 어그로 멋있어? 나도 알아. 누구나 알고 있던 사실이었어. 저의 어그로가 멋있는 거는. 아, 여기만 뚫려 있었어도. 제발! Oh my God! Oh my God! Let's go. 쭉 달려볼게. 가냐? 판자가 없는 거는 도대체 무엇입니까? 하지만 친, 아, 커버. 그만 와 좀. 왜 이렇게, 왜 이렇게 오는 거야? 아, 아, 그만 좀 와. 왜 그래? 야, 오, 야, 오게끔 내가 이유를 만들어줄게. 그러면. 아, 저, 얘 존나, 잠시만. 너무 빠른데? 아, 아. 아, 피행 좋았으면 안 맞으면 했는데. 윙가디오 레비오사. 한다! 살림! 어? 좆된 것 같은데? 잠시만. 아! 아! 오케이.
사명 맞습니다! 한 번 더 할게요! 어. 아. 아, 근데 쟤네 또 희망하겠다. 아, 미치겠다. 에이, 진짜 설마! 진짜 미친놈이네, 이거 진짜! 아니, 야! 그런데 왜 열어봐, 임마! 아, 변태야! 아, 잠깐만, 어떻게, 어떻게, 어떻게 이 상황을 타개하지? 잠깐만. 나 생각을 좀, 나 생각이란 걸 해볼게, 내가. 시간 별로 안 남긴 했어! 나 할 수 있어! 나는 할 수 있다 생각해, 내가. 할 수 있어. 여기 썼어, 여기 썼어요. 판지 여기 썼고요. 여기서 일 분 뻐겨야 돼요. 제발요. 제발 뻐겨야 돼요, 제발. 오케이. 어! 그러지 마라, 제발! 와, 안 돼! 뭐야? 어, 그러지 마라! 너 무섭다, 이 새끼야! 와! 와, 이 새끼야! 그만 좀 하, 미친놈아! 와, 제발! 야, 이 새끼야! 어! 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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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한테 질 수가 없는데, 아무리 봐도 대인전을. 얘들아, 나 얘한테 어떻게 지냐, 진짜, 얘들아. <laughs> 얘들아, 진짜 얘한테 어떻게 지니? 어? 아니, 게임을 어떻게 한 거야, 얘네. 얘들아, 얘한테 지, 아, 좆됐다. 아! 아! 아, 왜 이렇게 화가 나는 건, 아, 나와라. 아, 왜 이렇게 화가 나는 걸까? 씨발, 진짜. 아! 나 억울해! 아, 아, 아니, 잠깐만, 얘 잘하는 앤가? 아, 잠깐만. 야, 어, 여기에도 탈진이 들어가네요?
아, 내려, 내려가야 돼. 내려가면 돼. 내려, 아, 잠깐만. 야, 지랄. 아니. 아니, 아니. 아, 나 진짜 미치겠네. 아니, 어? 아, 이게 왜 안 들어가? 아니, 개오바. 아니, 진짜 이게 왜 안 들어가요? 아, 진짜 들어가줘야지, 이거는. 어? 자, 날먹, 이 새끼 날먹밖에 못하나, 진짜. 너 날먹밖에 못해, 임마? 어? 날먹밖에 못하냐고, 임마. 아! 한 번! 두 번! 세 번! 아, 좋됐다. 잠깐만. 좋됐다, 좋됐다, 좋됐다. 혹시 살려주실 분! 세림씨! 세림씨! 으아! 으아! 세림씨! <laughs> 세림씨, 나 도와줘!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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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아니, 지금 뭐야, 아니, 뭐야! 아니, 넘어가는 와중에 판자 올리는 게 어딨어요! 아니, 넘어가고 있었잖아요, 진짜! 아니, 아, 나 억까당했네, 진짜. 됐다. 안 돼, 진짜 안 돼. 잠깐만, 이러면, 이러면. 아, 제발 막지 말아라! 오케이. 나 미리 내리고 시작할게요. 네, 어, 뭐야. 네 번! 다섯 번! 여섯 번! 어, 오케이. 여섯 번 넣었어, 여섯 번 넣었어! 여섯 번 넣었어! 들어와. 따, 오케이. 따! <laughs> 돌려줘! 얘들아, 돌려줘! 빨리 돌려줘, 빨리! <laughs> 아, 아, 아. 맞고 가, 맞고 가, 맞고 가, 맞고 가, 맞고 가. 돌려줘! 세림씨, 얼른 다시! 아, 뭐야, 이거 진짜! 아, 길막 뭔데? 아, 진짜 길막 너무하네. 두 명씩은 좀. 아, 미치겠네, 진짜. 뭐야? 뭐지? 이거 왜 안 올라가요? 버그예요? 저거 왜 안 올라가냐? 커버 없나요? 야, 아니, 진짜! 왜 아무도, 왜 또 나만, 아니, 왜 또 나만 뒤지냐? 어? 아니, 왜 또 나만 뒤지냐고. 아, 진짜 미치겠네. 아, 왜 또 나야? 여기 나갈 거야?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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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아, 지, 지랄. 아니, 잠깐만, 이건 진짜 개지랄인데. 잠시만. 아! 한 번! 아! 두 번! 오케이? 세 번! 네 번!
<laughs> 좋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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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상황. 오! 나대지 마라. 뭐야? 몇 번이야? 네 번? 다섯 번? 몇 번이야? 한 번 더 넣어! 오케이, 넣었어, 넣었어. 한 번 더 넣어. 일단 넣어, 일단 넣어, 일단 넣어, 일단 넣어, 일단 넣어. 넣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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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넣었어. 지금 총 네 번 넣었어. 총 네 번 넣었어, 지금. 일곱 번이에요? 와! 와! 여덟 번! 아홉 번! 열 번! 됐나? 떴나? 어, 떴다, 떴다, 시몽 떴어, 시몽 떴어, 시몽 떴어, 시몽 떴어. 오케이! 어! 어, 오케이. 열 번, 열 번 됐나? 열 번 됐지? 열 번 됐지? 오케이, 열 번 됐어. 아, 오케이. 채웠어, 채웠어. <laughs> 그렇지! <laughs> 바로 후레쉬 교체 완료. <laughs> 어? 어? 이거 못 넣, 이거 안 될 것 같거든요, 보니까? 어? 아, 잠깐만. 얘들아, 해봐! 와봐, 얘들아, 와봐! 얘가 에이스, 너희들 한 게 뭐가 있어? 얘가 다 했지, 씨. 안 돼! 잠깐만! 이게 아, 제발요! 나 진짜 살려줬잖아요! 진짜, 씨발! 아니, 왜 내가, 아니, 아예 줬잖아! 아니, 씨. 아니, 살려줬잖아, 개새끼들아, 왜 나가! 어, 살려줬잖아! 아, 진짜 너무하네! 아니, 반대로 갔어야지, 이걸 왜 입구로 가냐고! 아, 진짜 너무하네? 아, 내가 이래서 잘 안 구해. 아니, 바깥으로 나가주면 좋잖아, 얘들아. 억울해주면 좋잖아. 아, 진짜. 아니, 뭐해, 임마! 내가 이래서 절대 이타적으로 안 해요. 응? 괜찮아, 하나 배웠다. 아, 하나 배웠다. 절대 안 구한다, 이제 얘들아. 최대한 멀리 가서 맞아줄게, 내가. 아, 지랄. 아, 아, 씨발. 아니, 아니, 아, 내가 바보였다 이거는. 아, 아 내가 바보였다. 결국 또 내가 해야 돼. 야미! 들어와. 어? 뱀무줄이 있다니! 이거 써야 될 것 같다. 아, 이거 뭐 아무것도 없다 여기. 아, 여기 있네요. 다행이에요. 빠세요! Let's go. Let's go, let's go. 빠세요! 와! 진짜 지랄이네! 와, 지, 아니 뭐냐? 내가 할게. 혹시 오른쪽 깼나? 아, 깨기는? 어, 안 깼네요. 나이스. 이번 판 그냥 캐리할게. 나 원래 막걸리 잘해지는 거 알지? 오랜만에 빡게만 해야겠다. 이기마스! 아, 눌렀잖아요! 아니, 아, 진짜. 아, 눌렀잖아요! 아니, 제대로 눌렀거든요, 이번에? 아니, 눌렀는데, 아니, 왜? 저 재밌던데, 보니까? 와, 깜짝이야! 뭐야! 아니, 놀래라! 하지 마라! 아, 무섭다. 아, 이걸, 아, 이걸 두... 와, 당황스럽네, 진짜. 아니, 쫄지 마. 제발, 제발 쫄지 마. 왜 안 풀, 아, 나 한 방이라 안 풀리는 거구나. 얘들아, 제발 쫄지 마. 내가 해줄게. 야, 어려운 상대 아니야, 얘들아.
누군가 시작하자마자 누운 것부터 게임이 이미 이상해진 게 아닐까요?
까나고 돌리자. 발전기도 어차피 안 돌아가고 어그로도 안 돼. 아, 됐다. 아! 또 결국은 내가 해야지. 니들은 어그로 못하니까. 그치? 또 내가 해야지. 그러면 오케이, 내가 해줄게, 씨발. 내가 통나무 대줄게. 근데 왜 이렇게 빠르냐? 죽여!
비유하자면 서울대생이랑 초등학생 세 명이 문제를 풀어야 나갈 수 있는 방에 갇혔는데 서울대생이 풀어야지 초등학생한테 맡길래?
그래서 제가 왜 그래야 되냐고요. 그니까 어? 제가 왜 통나무 매야 되냐고요. 야, 끝내봐. 나 호프 있어, 얘들아. 티백이 싸움 중. 너 끝난 거야, 임마. 어? 들어와. 야, 문 열어. 마무리는 내가 한다. 문 열어. 그렇지. 문 열기 시작했고. 한 방이란 나쁜 말은 절대 no no. 너 한 방 아니잖아. 쟤 어디가?
어? 커버해라! 커버해줘! 너가 죽어! 그렇지! 그렇지! 안 돼! <laughs> 안 돼! 안 돼! 안 돼! 우리 부는건 젤리님께서 십, 십, 십. 잠시만요! 아, 잠깐만요. 아, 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응, 안 내릴 거야. 아, 굳이 변명을 하자면은 구독 알람 소리에 좀 약간, 그니까 남 탓하는 게 아니라 알람 소리에 순간 집중이 흐트러져가지고 그래요. 아, 그만 비벼 임마. 아니 거기, 아니 잠깐 거기는 좀, 아니, 아니 어딜 빠는 거야? 아, 뭐야 저거? 아, 쭉쭉 빼고 가는데요? 발전기 다섯 개는 뭐냐 이거? 뭐 하기 싫다는 거지 게임 얘들아. 싸대기. 하기 싫다는 거야 뭐야? 뭐 반항이야 일종의? 아니 야 이게, 아니 야 나무가 있는데. 어, 씹새. 오케이 보여줌. 밖에 한번 할게요. 말리지 말아주세요. 나 진짜 밖에 만다. 똑같이지. 친구야 너 잘하는 게 아니야. 어? 그래서 몇 번 봐주니까 자기가 잘하는 걸로 착각하고 있네 이거? 아니 보여줄게 진짜. 나, 난, 난 말로 안 하는 거 알지? 난 행동으로 보여줘. 음. 하나, 둘, 사. 지금! 오케이. 자, 자, 자.
우리 치수들의 관상을 보도록 하겠다. 흠. 얼굴을 보아하니 상당히 빻았으며, 음, 채팅은 아주 나쁘게 칠 것 같이 생겼구나. 그러므로 당신들의 이름은 악질. 악질아, 대답해 보거라. 응? <laughs> 악질아, 이름이 마음에 드느냐? <laughs>